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에 날씨가 화창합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왔었는데 피해는 없으신지 모르겠네요. 비가 와도 너무 많이 왔어요. 저는 좀 일이 있어서 요즘에 통 업로드를 못했습니다. 이 아이들은 소엽풍란입니다. 소엽풍란. 색화가 꽃이 지고 나니까 이렇게 일반 소엽풍란 꽃대가 다 올라오고 있네요. 먼저 개화한 애들은 이렇게 벌써 꽃이 지고 있고요. 이제 올라온 아이들이 이렇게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은 엄청 향이 좋습니다. 색화 꽃도 예쁘지만 이렇게 하얀색도 진짜 이쁘네요. 여기도 소엽풍란이 꽃대가 그냥 바글바글합니다.